가장 치명적인 바이러스 TOP7. 7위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 21세기 첫 팬데믹의 공포. 2002년 중국에서 시작된 사스는 단기간에 8,000명 이상의 감염자를 만들었고 치사율은 약 10%에 달했습니다. 이 바이러스는 주로 호흡기를 공격하며 감염자의 112 사망하는 무서운 전염병이었죠. 다행히도 강력한 방역 조치 덕분에 2003년 이후 사라졌지만 이후 등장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전조로 여겨졌습니다. 6위 에볼라 바이러스. 인체를 무너뜨리는 바이러스. 1976년 아프리카에서 처음 발견된 에볼라 바이러스는 감염자의 50% 이상이 사망할 정도로 치명적입니다. 이 바이러스는 내장을 녹이고 출혈을 일으키며 생존자들에게도 심각한 후유증을 남깁니다. 2014년 서아프리카에서 발생한 대규모 유행으로 인해 약 1만 1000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5위 신종 인플루엔자 H1N1 20세기 최악의 전염병. 1918년 스페인 독감으로 불리는 신종 인플루엔자는 약 5억 명이 감염되었고 최소 5천만 명이 사망했습니다. 특이하게도 젊고 건강한 사람들도 무차별적으로 희생되었죠. 당시에는 백신도 효과적인 치료법도 없었기 때문에 인류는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4위 광견병 바이러스. 감염되면 99% 사망. 광견병은 한 번 발병하면 사실상 사망이 확정되는 무서운 바이러스입니다. 바이러스는 신경계를 따라 뇌로 퍼지며 환자는 극심한 공포와 발작을 경험하다 결국 사망에 이릅니다. 다행히도 광견병 백신이 존재해 조기 치료하면 예방이 가능하지만 발병 후에는 치명률이 99%에 달합니다. 3위 HIV 면역계를 파괴하는 조용한 살인자. HIV는 면역체계를 서서히 파괴해 결국 AIDS 발전하게 합니다. 1980년대부터 전 세계로 퍼졌으며 현재까지 약 3,800만 명이 사망했습니다. 완치 방법은 없지만 현대의학의 발전 덕분에 약물 치료를 통해 생존율을 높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2위 천연두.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목숨을 앗아간 바이러스. 천연두는 20세기까지 약 3억 명의 목숨을 앗아갔으며 생존자들에게는 심각한 흉터를 남겼습니다. 치사율이 30%에 달했고 감염자는 극심한 고통과 함께 피부에 고름이 차오르는 증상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1979년 전 세계적인 백신 접종 덕분에 완전히 박멸된 유일한 바이러스가 되었습니다. 1위 코로나19. 전 세계를 멈춰 세운 바이러스. 2019년 말 등장한 코로나19는 단 몇 개월 만에 전 세계를 휩쓸며 수백만 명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백신과 치료제가 빠르게 개발되었지만 변이 바이러스가 계속 나타나며 현재까지도 인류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경제, 사회, 문화 모든 것을 바꿔놓은 코로나19는 단순한 전염병이 아닌 인류 역사에서 가장 큰 충격을 준 바이러스 중 하나로 남을 것입니다. 이 바이러스들은 단순한 질병이 아닙니다. 인류의 역사와 문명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죠.
I.
우리는 과거의 교훈을 통해 미래를 대비해야 합니다. 이상 순이 순이 김순이었습니다.